세계를 이끄는 주역. 우리는 한국어를 알리는 민간 외교관입니다. 세계적인 음악 순위 차트에서, 세계인이 지켜보는 그라운드에서 대한민국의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 자랑스러운 주역들. 우리는 그들을 민간 외교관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했던 또 다른 민간 외교관. 전 세계를 무대로 대한민국의 얼굴인 한국어를 널리 알리고 한국어의 우수성을 전파하는 숨은 공로자들. 전 세계 칠십육 개국 이백십삼 개소의 세종학당. 전 세계 팔십육 개국 이백오십 개 지역에서 실시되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지난 이십 년간 토픽 누적 응시자 수 약 이백오십만 명. 이 많은 숫자를 탄생시키고 키워온 대한민국의 진짜 민간 외교관. 행동 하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자부심과 긍지를 실어 진짜 한국어를 제대로 알리는 주인공. 우리는 한국어 교원입니다. 한국인 한국어 교원은 물론 세계 각국의 외국인 한국어 교원, 그리고 다양한 한국어 교육 콘텐츠 개발자까지 자랑스러운 민간 외교관의 길로 나아가는 바로 이곳. 한성대학교 한국어 교육 트랙.